아이들은 자신의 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? 한 고등학교를 찾아가 청소년의 꿈을 스케치하다라는 주제로 의식조사 프로그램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수능 잘 봤어요? <laughs> 다들 시선을 피하는데 오늘 얘기할 거에 대해서 조금
학생들이 생각하는 꿈은 과연 무엇일까요?
질문지를 갖고 왔어요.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? 이게 버킷리스트라고 하죠, 요즘에. 학교 운동장에 농사 짓기? <laughs> 이런 것도 있네요.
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질문을 해보았습니다.
앞으로 살 날이 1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당신의 꿈을 이루는 것과 5억 원이라는 돈을 선택하는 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?
꿈이요.
꿈이요. 제 이름을 세상에 알리고 죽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.
꿈을 이뤄서 5억보다 더 많은 돈을 벌면 돼요.
나 1년밖에 안 남았는데 끝까지 해야죠.
롤스로이스 타고 싶어요.
<laughs> 제가 먹고 싶은 치킨 먹고 튀기면서 살 거예요.
꿈은 솔직히 5억보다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
잠시만요.
우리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외식도 좀 거나 한 데서 좀 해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죠.
아들이랑 둘이서 배낭여행 한번 가고 싶어요. 맛집 투어? 아들이랑?
저희 고향 양평으로 내려가서 그림같이 멋있는 집을 짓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게 제 꿈입니다.
조그만 극장이라도 하나 해줬으면 성진이가 하고 싶어하는 거니까.
그 많은 추억이나 또 집사람한테 그동안 못 해준 거 그런 것만 생각나더라고요.
가족과 함께 여행을 하는 게 저희 꿈입니다.
근데 할 수만 있으면 진짜 같이 한번 성진이 데리고 여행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.
구석에 친구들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. 맥주 한잔 마시고 싶어요. 맥주 괜찮죠? <laughs>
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걸 포기하고 5억을 선택하느냐? 지금 같으면 5억을 선택하겠습니다.
결론적으로 돈을 선택해서 주는 게 좋겠죠, 그거는.
그건 당연히 5억은 가족을 위해서 선택하겠죠. 그 아버님이 좀 장병에 돌아가셨거든요. 이건 고통을 좀 많이, 금전적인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, 식구들이.
제가 한번 아파 보니까 주변은 다 피하고 가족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
제가 앞으로 뭐 일을 더 한다고 해서 현실적으로 5억을 벌어놓고 성진이한테 기여를 하고 간다는 보장이 있겠습니까?
5억을 선택하면 남겨진 가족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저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할 수 있죠. 그거는 대가로 한다면.
구체적인 얘기를 한다면 아들이 이제 뭐 자기가 생활하는데 뭐 사회생활하는데 기초자금이라도 뭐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.
저뿐만 아니라 모든 부모들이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저는 아빠고 가장이니까.
아버지들의 꿈은 아이들의 꿈과는 조금 달랐습니다. 자신의 꿈보다 가족을 가장 먼저, 가장 많이 생각하는 가장이라는 이름의 아버지.
아빠, 사랑해요.
그 곁에 항상 함께하겠습니다.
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요.
아빠, 사랑해.